한자를 썼던. 옛날 때는 한자 표기의 통일화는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발음이 존재하게 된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자, 그리고 그럼 고구려가 왜 자꾸 몽골하고 겹치는가 하는 게 이제 또 의문점이죠. 15세기까지도 카작인들은 몽골인들을 고구려로 인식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고구려는 공식적으로 668년에 멸망한 거예요. 멸망한 거지만은 왜 그런 식으로 보느냐? 주장국의 건국자, 주잔, 유연입니다. 주장국의 건국자 유구려 목골이라고 해서 이게 써 있습니다. 주장국, 유연국의 왕실의 이름이 목골려예요, 목골려. 이 목골려가 왜 중요하냐? 범어잔명에 보면은, 범어잔명이란 그 여러 가지 중국의 그 여러 민족에 대한 이름을 써놓은 책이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고구려를 무쿨이라고 발음합니다. 모지리. 부정적 의미의 모지리 말고 <laughs> 모지리. 모지리. 근데 여기도 모지리예요. 아, 주장국의 왕의 이름에 모지리 성씨가 있어요? 고구려랑 친인척 관계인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유연이 고조선이란 걸 알면 돼요. 우리가 아는 고조선은 뭐 고열갈에서 망했다고 하잖아요. 물론 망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이것도 조선이라는 이름을 찾다 보니까 어떤 걸 알게 됐냐? 조선은 국가 명칭이기도 하지만 일종의 정치 제도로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의 이거에 가장 비슷한 비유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미국이에요. United States of America. 미 합중국. 즉 조선말이란 의미가 뭘 뜻하냐면은 부족 연방 시스템, 그 체계를 조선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금나라 있지 않습니까? 금나라도 자기 스스로 뭐라 불렀어요? 조센이라 불렀습니다. 네, 조센. 그거 왜 그랬겠어요? 걔들도 이런 연맹체 국가를 했었거든. 그러니까 외부적으로는 금이라 부르지만 내부적으로는 조센. 지금의 카자흐스탄 130개 민족의 다민족 국가입니까? 외부적으로는 카자흐스탄이라 그래요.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뭐라 그래요? 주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아는 고조선이 멸망한 다음에도 이 통치 시스템을 계속 이어가지고 <clears throat> 조선, 주잔, 주센, 뭐 주르찬, 주르천 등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계속 유라시아의 유목민족들이 이러한 국가 명칭을 써왔다는 걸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제가 조선 얘기할 때 우리나라 고조선 얘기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꾸 단군신화 얘기해서 이야기했어요. 중앙아시아 단군신화는 없다. 버전이 다르다. 왜? 이거 연방국가였기 때문에 그 통치 사상과 문화를 공유하는 것이지 이 사람과 이 사람이 같다고 얘기하면 안 된다. 하지만 공동체 의식은 있었다라는 얘기를 계속 합니다. 예. 그래서 고구려는 원래 모쿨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럼 몽골족들의 몽골이라는 이름은 언제 생겼느냐? 거의 징기스칸 때쯤 생겨요. 확립되게 되는 게. 이렇게.
그래서 징기스칸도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몽골 제국을 건설할 때 내가 처음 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옛 풍습을 그냥 재현했을 뿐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이 몽골이라는 이름이 정착되게 된 거의 징기스칸 때예요. 예. 그리고 징기스칸이 일설에는 몽골족이 아니라는 설들이 많죠. 왜냐면 그 후얼룬 엄마가 이미 임신을 해서 가던 거를 예수게이가 납치를 했잖아요. 메르키트족의 아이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근데 메르키트족은 해도 뭐 <laughs> 우리 한민족과 좀 관련이 있죠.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관련이 있다. 근데 이게 제가 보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있다. 모골리스탄. 중앙아시아에서는 몽골을 모쿠리라 불렀어요. 여기 아이고. 여기 모골리스탄, 모쿠리라 불렀습니다. 모쿠리. 몽골과 모쿠리는 같아요. 자, 그러니까 고구려의 초기 건국자의 사람의 이름서부터 지명 같은 거에 몽골어들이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고구려의 건국 세력들은 몽골 계통이었던 것 같아요. 따라서 그 당시에서부터 지금까지 중앙아시아인들 정서 속에는 고구려가 망한 것과는 상관없이 계속 이 지역 사람들을 모쿠리 사람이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그게 나중에 징기스칸 때 어떻게 보면 그 명칭이 세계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몽골 이름 자체가 고구려라는 이름을 포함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겁니다. 예. 그래서 고구려의 위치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몽골 쪽에 가까웠을 수 있어요. 여러 가지 정황상. 물론 이제 그것도 고구려가 중앙집권제를 하면서 아마 고구려의 위치가 지금의 몽골 초원에서 만주로 이동을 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왜냐면 옛날 때는 고구려도 그 장자 계승이 아닌 형제 계승이었고 유목민 사회였단 말이에요. 근데 중앙집권화를 하는데 중앙집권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 농경사회로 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농경사회를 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농사 지을 땅으로 가야지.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는 만주로 그 주요 세력이 이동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그 전에 유목 국가 시스템을 갖고 있던 초기 고구려 때는 몽골 초원에 있다가, 그렇기 때문에 사람 이름, 지명 이런 것들이 몽골과 관련된 게 초기에 많이 나타난다고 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씨름 같은 거 이렇게 보면은 <clears throat> 요거는 수메르. 여기 보면 이게 끈 보이시죠? 이게 샅바 잡는 거 보이시죠? 이 샅바를 잡고 하는 씨름은 투르크 계통입니다. 몽골 사람들도 씨름을 하긴 하지만 그 사람들은 이 샅바가 없어요. 그리고 일본 사람도 스모를 하지만 샅바가 없습니다. 그렇죠? 샅바를 잡고 하는 거는 투르크 계통의 문화예요.
네, 똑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오늘날은 이제 중앙아시아가 러시아라던가 서양의 레슬링 기술이 들어오면서 약간 레슬링처럼 변했어요. 하지만 원래 오리지널 그 카자흐 뭐 카작샤 코레스, 타타르샤 코레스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분리돼, 코레스란 말 자체가 씨름이라는 소리거든요. 그런데 그 씨름을 보면은 옛날 거 오리지널 버전 보면 샅바 메고 우리랑 똑같은 방식으로 해요. 네. 그래서 같은 풍습이 있는데 심지어 수메르까지, 수메르도 교차가 썼던 애들이잖아요. 예. 깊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고구려. 근데 고구려도 보세요. 이거. 요거는 얼굴이 우리랑 비슷하네. 아시아계네. 요 사람 얼굴 보세요. 어때요? 매부리코죠? 인도인 아니면 유태인 둘 중에 하나겠네. 뭔가 이상하게 생겼잖아요. 벌써 다민족 국가라는 게 여기서도 나와요. 벌써 우리나라가. 이건 통과할게요. 시간 관계상. 자, 그리고 고구려, 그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암각화에 있는 그림인데 벌써 사람이 조그맣죠? 요거. 이건 뭐예요? 부하라는 소리야. 요거 사람 크죠? 이거 귀부인이라는 소리네. 근데 이 여인의 복장이 고구려 왕녀의 복장하고 닮았네? 그쵸? 제가 고구려의 그 지평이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오히려 만주보다 몽골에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고구려에 관련된 많은 것들이 몽골을 가리키고 있어요. 그쵸? 복식 똑같잖아요. 네. 고구려는 어쩌면 몽골과 깊은 관련이 있고 고구려의 영토가 우리가 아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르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지금. 이거 몽골 쪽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깃털 꼽는 문화. 중앙아시아도 있습니다. 중세 때까지도 계속 유지가 됐어요. 이제 지금은 물론 없지만. 예, 그래서 깃털 꼽는 문화도 거기 다 있고, 이거는 이제 고구려 개마무사의 복장이잖아요. 고구려 벽화에 있는. 근데 고구려 개마무사의 복장이 중앙아시아 암각화에 나옵니다. 이렇게. 머리에 뿔 두 개 달린 것처럼 보이는 거 있죠? 이거랑 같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지요. 근데 요것만 갖고는 좀 부족하잖아요. 자, 다른 그림을 봅시다. 요거는 고구려입니다. 요거는 가야도 중앙아시아 온 거 맞죠? 예, 신라도 중앙아시아 왔잖아요. 요거는 천산, 알타이 산맥 근처에 있던 캉글리라는 부족이에요. 어때요? 못 가리게, 못 가리게, 못 가리게. 똑같죠? 비늘 갑옷 똑같이 입었죠. 응? 왜 같은 양식의 복장이 보일까? 이 사람들. 같은 계통 아니에요? 고구려가 몽골 쪽에 있었을 가능성을 증명해 주는 거 아닐까?
15세기에도 중앙아시아인들은 그러니까 천산산맥이 워낙 높으니까 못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천산산맥을 기점으로 투르크와 몽골이 동서로 나뉘어져 있는데, 전통적으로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투르크계 민족은 이 몽골 쪽 사람을 계속 모쿠리, 모쿠리라 불렀단 말이에요. 근데 하필이면 공교롭게 모쿠리라는 이름 자체가 고구려를 상징해요. 근데 단순히 그렇다고 고구려로 몽골은 너무 나가는 거야. 그러면 근거를 찾아야 돼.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인명, 지명 이런 것들을 보면 연관돼 있다는 게 보여요. 왜 내가 이름만 갖고 무조건 갖다 붙이면 안 된다고 하냐? 대표적인 사례가 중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국인들을 러시아인들이 기타이츠라 불러요. 기타이츠. 근데 기타이츠는 잘못된 표현입니다. 왜? 기타이츠는 거란족을 말하는 거예요. 기탄. 근데 거란족 때 서양이 알려졌기 때문에 서양 사람들이 무조건 중국인들은 기타이츠, 기타이츠 그래. 근데 거란족은 몽골족과 한글하고 관련이 있는 민족이지 중국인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근데 이게 오늘날 그게 잘못 불리고 있다. 이건 나중에 중국의 역사 왜곡에 악용될 사례. 이거 이름 바꿔야 돼. 차라리 Chinese라 부르게끔 해야 돼. 근데 어쨌든 오늘날까지도 러시아인들은 중국인들을 기타이츠라 부릅니다. 따라서 무조건 이름만 갖다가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제가 앞쪽서부터 얘기했듯이 여러 정황적 근거들이 고구려는 몽골과 비슷하다는 걸 보인다는 것을 계속 일관성 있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징기스칸이 그 자기 배다른 자식, 그 형제가 지 혼자만 먹을 거 먹고 하니까 열받아서 활로 쏴 죽이거든요. 그랬더니 그 징기스칸의 엄마인 후월룬이 남은 애들을 쫙 불러놓고 초원에서 야, 우리가 부족한데 버림받아서 굶어 죽게 생겼는데 우리까지 내분 일으키면 되겠냐? 그래서 뭉쳐야 된다. 그러면서 5개의 화살을 주고 부러뜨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안 부러져. 하나씩 주니까 부러져. 그래서 뭐예요? 너희들도 이 화살처럼 단결을 해라 라는 교훈을 줬다고 하는 게 이렇게 지금도 몽골에서 팝니다. 근데 이러한 신화를 우리나라에서 최씨 부자 이야기에 보면 전설의 고향에서 들어봤을 거예요. 화살 이야기. 그쵸? 근데 몽골이 고구려와 비슷하다면 그 몽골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었을까? 당연히 있었죠. 연개소문이 죽을 때. 예? 연개소문이 죽을 때 똑같은 걸 하죠. 화살 3개를 주고서 부러뜨려봐. 그쵸? 유언으로. 그러니까 징기스칸 이전에는 연개소문. 일본도 있습니다. 모용 아사히의 유언입니다. 예. 잠깐. 그렇지. 모리모토나리. <laughs> 잘못 말했다. 모리모토나리. 일본의 도래인 계통이 세운 일본 쇼군 모리모토나리. 모리모토나리 누군지 아십니까? 임진왜란 끝난 다음에 일본에서 세키가하라 전투가 벌어졌을 때 관서군의 대빵 도래계. 얘도 자식들한테 화살을 부러뜨리라는 교훈을 한 게. 예, 도래인이거든. 그리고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 똑같이 화살 부러뜨리라는 이야기. 근데 이 이야기의 원형은 어디냐? 모용 아사히의 유언입니다.
모용씨는 신라하고도 관련이 깊죠. 이거를 여러 한자 표기를 보면 백안이라고 씁니다. 왜? 얼굴이 하얬어요. 이 사람들 백인입니다. 이게 오늘날 몽골 이 모용이라는 건 음차 문자고, 그러면 원래 표기는 뭐다? 바얀입니다. 바얀. 지금도 몽골이나 중앙아시아에는 바얀이라는 성씨가 있어요. 바얀술루, 뭐 바얀 뭐 해서 이런 이름들 되게 많습니다. 바얀씨예요. 그러니까 서양인과